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십오 년 사월 CAD 실무능력평가 이 급 일 교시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전체 가로 길이가 백사십삼이고 세로 높이는 백이 밀리미터가 아니고 백구 밀리미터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라인으로 여기 자, 라인으로 가로가 백사십삼이고 세로 높이가 백구 밀리미터인 사각형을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사십오 도 선을 그려서 브레이크로 끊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모서리에서 수평 수직선을 그려서 요 그림이 하나 정도 더 들어갈 만한 공간에 수평선을 하나를 그리고 옵셋 백오 밀리미터고요. 그 다음에 대각선 따라서 선을 그린 다음 자, 트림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외곽에 있는 대각선을 먼저 그리라고 했는데, 자, 옵셋 여기 이십일 밀리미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삼십사 도라고 되어 있는데 캐드에서 각도는 무조건 세 시 방향에서 각도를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직각이고 삼십사 도만큼 더 많이 가야 되니까 구십에서 삼십사를 더해서 백이십사 도가 되겠다. 그죠? 그래서 여기 각도가 백이십사 도인 선을 그려주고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십사 도가 나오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F, F. 자, 그 다음에 옵셋 삼십오 밀리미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F. 자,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백이 밀리미터는 여기 치수가 이십사라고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옵셋 이십사고요. 그 다음에 백이 밀리미터입니다. 이렇게 해서 또 트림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그림을 보면, 자, 여기가 사십육이고요. 옵셋 사십육이고, 자, 그 다음에 어, 삼각법에서 평면도와 우측면도의 관계를 보면 여기 평면도의 아래쪽이 우측면도의 왼쪽에 대응이 되고 평면도의 위쪽 부분이 우측면도의 오른쪽에 대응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안 나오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안 나온다면 여기에 이렇게 높이가 나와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십칠 밀리미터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offset 십칠 밀리미터만큼을 띄워서, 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사십 도니까 마찬가지로 여기서 직각에 사십을 더해서 백삼십 도로 그리시면 되겠다. 그죠? 라인으로 여기서 각도가 백삼십 도인 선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offset 오십오만큼을 띄워서 F로 정리를 해줍니다. 자, 여기는 사십구만큼 떨어져서 음, 십이만큼 올라간 부분에, 자, 여기도 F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 있는 요 점이 네, 요렇게, 어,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대각선은 여기서부터 십일 도만큼 돌아가 있는데 시작하는 점 여기 끝점은 위치가 안 나와 있고요. 여기가 반지름 팔십짜리의 끝점입니다. 그죠? 그래서 서클로 여기다가 팔십짜리 원을 그려서 트림으로 정리를 하고, 자, 브레이크 선택하고 첫 번째 점 F 해서 요 점을 천천히 두 번, 마찬가지로 여기 선택을 하고 F 해서 요 점을 천천히 두 번 클릭을 해서 여기는 숨은 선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 여기는 가상선으로 바꿔줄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십일 도니까 세 시 방향에서 봤을 때는 어, 여기가 구십에서 십일 도를 빼야 되겠다. 그죠? 그러면 칠십구 도가 되는데 세 시 방향에서 밑으로 내려가니까 어, 라인으로 각도가 마이너스 칠십구 도인 선을 이렇게 그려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선이 쭉 올라가서 여기 백이 밀리미터까지 올라갑니다. 그죠? 자, 그래서 X라인 여기서 당겨도 되고 아니면 바닥에서 백이 밀리미터로 올려도 되겠죠. 그죠? 요렇게, 요렇게 되겠다. 그죠? 자, 브레이크 F 다시 F 해서 여기는 숨은 선으로. 라인 타입은 바로바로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한꺼번에 바꾸지 마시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우측면도에 있는 대각선도 다 그렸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 그림에서는 보니까 자, 여기가 옵셋 이십사만큼 떨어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끝나는 점은 자, 이십사 선이 쭉 가서 만들어지는 끝점이 여기입니다. 그죠? 여기하고 여기 두 군데 만들어지죠. 여기는 미리 정리를 좀 할까요? 네. 그래서 이 선이 여기 끝점을 만들고 여기 선을 만들어요. 그죠? 그래서 트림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숨은 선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옵셋 사십육만큼 떨어져서 여기 십칠만큼 가고요. 그래서 트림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이 선이 좀 올라가다가 꺾여가지고 대각선 만들고 이렇게 그려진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원이 가서 만들어지는 점이 요 점하고 요 점하고 요 점하고 이렇게 세 개를 만들고 있고요. 자, 그래서 요 세 선이 다 숨은 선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일단은 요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요거는 여기까지 가죠. 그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브레이크 F 정리를 하고, 자, 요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점이 이렇게 또 외형선으로 나타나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끝점이 어, 여기 있는 요 숨은 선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선이 여기 바닥에 있는 요 선이 되겠죠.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선이 여기가 아니고 여기까지 가는 선인가 봐요. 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가는 선이 여기 숨은 선이 되네요. 그죠? 음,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대각선을 한번 그려, 아, 그래서 여기 사십육 밀리미터 선, 여기 사십육 선 여기 내려와서 이렇게 되네요. 그죠? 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대각선을 그릴 거라서 선 색깔을 좀 바꿔주고, 자, 대각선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가는 대각선이 있는데, 자, 여기 십칠 밀리미터 선에서부터 이쪽으로 가죠. 그죠? 그래서 십칠 밀리미터 떨어진 선이 아까 요 점이었으니까, 자, 여기 요 점에서부터 가는, 만들어지는 대각선이 여기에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꺾어주고 여기서 꺾어주면 이렇게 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 그죠? 그래서 라인으로 여기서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선하고 맞춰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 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또 오른쪽으로 가는 대각선이 있는데 그 대각선이 여기까지네요. 그죠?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 어, 여기 아니네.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오른쪽으로 가는 대각선하고 만나는 점이 이 점, 이 점, 이 점들이 있는데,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서 만들어지는 대각선이 어, 여기 보니까 엘립하고 이렇게 끝이 만나요. 그죠? 그럼 원하고 만나는 점은 여기네요. 그죠? 여기까지네요. 여기까지. 네. 어, 요렇게 돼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꺾어주면 사각형이 또 요렇게 만들어집니다. 그죠? 요 끝에 엘립이 붙어 있으니까 원하고 만나는 점에서 꺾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라인으로 선을 이런 식으로 이제 막 그려주시면 돼요. 그죠? 여기서 옆으로 가고, 이렇게 그려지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있는 요 두 점은 위에서 봤을 때 보이지 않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요 선과 요 선이 보이지 않는 숨은 선으로 나타나실 건데, 요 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려져 있고요. 자, 이제 엘립을 한번 그려볼 텐데, 원의 중심에서 수평 수직선을 그리고 그 다음에 대각선하고 지금 만나질 않아요. 그죠? 그래서 연장을 해서라도 대각선하고 만나게 해서 여기서 꺾어지고 사십오 도 선 따라서 꺾어지면 여기가 타원의 중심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원의 사분점에서 수평 수직으로 선을 보내서 같은 대각선, 대각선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요 중심에 만나는 대각선은 요겁니다. 그죠? 같은 대각선을 만나서 꺾어지고, 그래서 이엘, C 중심 찍고 끝점 찍고 끝점 찍어주면 타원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죠? 자, 그래서 티알로 어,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원이 끝나는 지점에서 만나는 대각선이 어, 아이고, 원이 끝나는 지점에서 네, 여기서 여기 요 대각선 여기서 만나네요. 그죠? 여기. 음, 자, 그래서 여기도 대각선이 하나가 있는데 요 대각선 요것도 원이 끝나는 점에서 원이 끝나는 점이 지금 이, 이 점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원이 끝나죠. 그죠? 자, 요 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왼쪽으로 가는 대각선이니까 여기서부터 왼쪽으로 가는 대각선이 요 점, 요 점, 요 점들이 있는데, 자, 여기서 위로 올라가는 대각선은 요거네요. 그죠? 어, 요 점에서 만나서 네, 위로 올라가는 대각선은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꺾어주면 네, 요렇게 또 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요렇게.
네, 그래서 트림으로 이 대각선과 이 대각선 기준으로 잘라주시고, 네, 그 다음에 숨은 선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죠? 자, 브레이크, 요 선을 첫 번째 점으로 여기서 끊어주고, 자, 여기는 외형선, 여기는 숨은 선으로 만들어주고요. 이 선은 여기서 끝이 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다 그렸나요? 네, 트림으로 정리하고 라인으로 선 그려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도면층을 중심선으로 바꿔서 여기에 반지름 오 정도 되는 원을 그려서 라인으로 선을 요렇게 요렇게 그려주고, 여기서는 그냥 대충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로 끊어주고 브레이크로 적당히 끊어주고요. 자, 요렇게 하면 이제 다 그렸나요? 보니까 네, 다 그린 것 같습니다. 그죠? 아, 그 다음에 요거 안 그렸네요. 그죠? 여기 대각선. 자, 그래서 맨 아래쪽에서 올라가는, 그러니까 제일 왼쪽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는 대각선인데, 음, 네, 그래서 이 점이 여기고요. 자, 여기서부터 끝까지, 오른쪽 끝까지 가지고, 그죠? 그러니까 요거겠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올려주면 사각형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래서 라인으로 선을 이렇게 그리면 되겠다, 그죠? 자, 어, 이렇게 하면 이제 다 그린 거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이십오 년 네, 사월 CAD 실무능력평가 일 급, 아, 이 급 일 교시 문제 풀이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